안녕하세요. 네, 새벽 축구 올린 지 얼마 안 됐는데 바로 느바 분석해가지고 왔거든요. 네, 바로 진행할게요. 네, 보스턴 애틀랜타. 네, 보스턴은 지금 어빙이 출전 안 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나머지 자원들이 너무 지금 컨디션 좋아가지고, 그리고 애틀랜타는 슈로더가 출전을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 할 것 같고, 얘 빼면은 지금 좀 나머지 자원들이 다 안 좋아요. 백업 가드진이 가장 약한 팀이고 나머지 자원들도 부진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이건 쉽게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 브루클린 레이커스 러셀이 활약해주고 있죠. 르버트 부상인데 또 골밑이 좀 살아나고 있어요. 오카포도 이번에 살아나면서 팀 분위기 좀 괜찮습니다. 레이커스는 지금 원정 연전에 론조볼 없고 팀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요. 브룩 로페즈가 여기 이 팀에서 뛰는 게 행복하지가 않다 이런 소리를 해가지고, 네, 잉그램도 기복이 심하고, 네, 그래서 기준 좀 이렇게 나왔네요. 네, 그리고 토론토 포틀랜드. 토론토는 요즘 강팀인 듯 하면서 아닌 것 같아요. 이번에 반블릿 이탈당하고 마일스 두 경기 연속 결장인 상태고, 포틀랜드는 반면에 지금 릴라드랑 맥컬럼이 엄청 지금 잘하고 있어요. 맥컬럼이 3쿼터만 뛰었는데 50점인가? 어쨌든 많이 냈어요, 점수를. 체력적인 부분도 지금 휴식을 많이 해서 토론토에 비해서 훨씬 여유롭고, 높이 공격력 둘 다 지금 다 괜찮은 상태고, 네, 필라델피아 마이애미 이번에 레딕 복귀했죠. 엠비드 시몬스가 수비력을 그냥 무너뜨릴 수 있는, 매치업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자원이고, 마이애미는 화이트 사이드가 기복이 너무 심하고 엘링턴도 너무 못하고 있어요. 외곽에 얘들이 없으면 지원이 없으니까 어려움이 많이 보일 것 같고요. 그래가지고 기준 좀 이렇게 나왔고, 오늘 픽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스턴 애틀랜타 217 언더, 브루클린 레이커스 215바, 포틀랜드 승, 필라 마이너스 8.5 마엔. 네, 조합 확인은 카카오톡 GT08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언제든지 연락 한번 주세요. 네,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네, 저희 좀 이번에 구독 50명 되면 이벤트 한번 시작할 거니까 구독도 한번 다 많이 눌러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